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침에 이렇게 마음을 세우는 것이 작아 보이지만 삶의 방향을 바꾸는 은혜입니다. 우리 잠깐 호흡으로 마음을 고르게 할게요. 천천히 들이마시고 잠시 멈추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천천히 들이마시고 잠시 멈추고 길게 내쉽니다. 주님, 오늘 제 마음을 열어주세요. 속으로 이렇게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3장 5절과 6절입니다. 이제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구절마다 잠시 멈추고 마음에 담아볼게요. 이 말씀은 우리 삶의 결정 자리에 관해 말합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합니다. 오늘 누구에게 먼저 연락할지, 어떤 말을 할지, 어떤 마음으로 걸어갈지.
크든 작든 선택이 하루를 만들고 반복된 하루가 우리의 인생을 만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다해 주님을 신뢰해라. 신뢰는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상황이 확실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확실하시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도 중요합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의 생각이 틀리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판단이 항상 충분하지 않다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주님은 보신다는 것, 그래서 내가 아는 만큼만 붙잡지 말라는 초대입니다. 그리고 핵심이 나옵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모든 일, 모든 순간, 모든 생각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주님, 지금도 함께 계시죠? 이 고백이 마음속에 흐르는 삶입니다. 마지막 약속입니다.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가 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길을 보이십니다. 내가 계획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방향을 보여주십니다. 믿음의 삶은 내가 앞서고 주님이 따라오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이끄시고 내가 따라가는 삶입니다. 이것이 평안이고 지혜이고 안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선택이 흔들릴 때 묻기. 주님, 제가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질문이 마음을 낮추고 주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내 명철 내려놓기 연습하기. 내가 다 아는 게 아니야. 주님이 더 잘 아셔. 마음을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순간순간마다 짧은 고백 한 줄 드리기. 주님, 범사에 당신을 인정합니다. 일하면서, 걸으면서, 커피 내리면서 계속 말해보세요. 아주 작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방향이 하루를 바꿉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제 마음이 제 생각만 의지하지 않게 하소서. 알 수 없는 길에서 불안하지 않게 하소서. 제가 먼저 앞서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소서. 제 선택 속에 주님이 계시고 제 마음 중심에 주님이 머무시길 원합니다. 가정과 일터에 지혜를 주시고 사람과의 관계에 부드러움과 진실을 주십시오. 지금 떠오르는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사람의 걸음도 오늘 주님께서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고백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천천히 따라 고백해 주세요. 오늘 제 명철보다 주님의 지혜를 의지합니다. 오늘 모든 순간에 주님을 인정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과 기도가 마음을 붙잡아 주었다면 지금 떠오르는 한 사람에게 조용히 공유해 주세요. 함께 아침을 말씀으로 시작해봐요. 이 부드러운 초대 한 번이 누군가의 하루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말씀으로 아침을 세워가는 공동체입니다. 주님의 지혜가 오늘 여러분의 마음과 선택과 걸음에 조용히 확실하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도 기다리겠습니다.